자, 여러분들 오늘 자석펫 드디어 본섭에 나왔는데요. 이거 진짜 그 논란을 앞두고 막 말이 많았는데 이걸 실제로 출시해버리네요. 티타니아 현재 92억이고 녹화 시작했고요. 오베로는 지금 110억, 그리고 피코는 우리 92억. 제정신입니까 진짜로? 자, 가자! 제발. 아이템 사용하면 다른 사람들과 교환하실 수 없게 됩니다. 오케이, 가자. 짜! 짜! 야! 오! 뭐야? 나온 거 아니야? 나온 거 아니야? 나온 거 아니야? 나온 거 아니야? 나온 거? 와, 개 나이스. 나왔다, 나왔다, 떴다. 아, 쥐새끼 진짜. 아, 왜 이래? 나 풀세트 지금 모은 거 같은데? 아닌가? 요거 두 개. 만면미만 뽑으면 돼요. 아, 제발 좀 떠라. 나이스! 나이스! 두 개 나오면 레전드라 했죠? 두 개 나왔고요. 나머지 두 개 뽑아볼게요. 나이스. 나왔다. 내가 보기에 한 번 더 나와. 타노스. 오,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원더펫, 루나펫만 먹을 수 있는 친밀도. 아, 제일 구데기. 아, 제일 쓰레기. 오케이. 여기서 하나 더 나온다. 나이스. 내 이럴 줄 알았다. 내가 뭐라 했습니까? 풀세트 뽑았어요. 수고하세요. 여러분들은 저한테 안 됩니다. 우리 수고하세요, 여러분들. 개 흑우들은 못해요. 저 같은 사람만 메이플 VIP라 되는 거지. 풀세트 하나씩 다 뽑았습니다. <laughs> 야, 가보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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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라고? 이것도 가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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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1, 2, 2, 3, 4, 1. 제발! 아, 레드라벨이야. 괜찮아. 레드라벨이야. 레드라벨이면은 일단 확률 더 높은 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나와. 여기서 나와. 여기서 나와. 자, 시발라벨 이렇게 섞어주면은 이제 제일 야무지게 생겼던 우리 땡땡이 갑니다. 1, 2, 3, 4. 제발 뒤진 라벨 나오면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야, 내려, 내려, 내려. 제발, 나 안 봐, 나 안 봐. 채팅창. 제발. 야, 소리가 샤라랑 했는데. 제발, 제발. 3, 2, 1.
와, 야, 티타니아 나왔어. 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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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100억 바로 번 거야. 와, 나이스. 이거 봐라, 이것들아. 너무 레전드다. 내가 좋아. 아, 나이스. 야, 오늘 흑우 새끼 방송 본다 한 새끼들 다 나와, 지금. 와, 개 나이스. 바로 뽑았다, 마라벨. 바로 뽑았다. 바로 뽑았고, 이제 티타니아 다음에 피코랑 오베론 하면 됩니다. 아, 개조졌다. 야, 가자. 다 뽑자, 다 뽑자. 우리 여기 질차 태조 이 새끼들 다 없애버릴게요. 개레전드. 갈게요. 자, 여기서 루나 크리스탈 조적. 해조부터 찢어 죽일게요. 해조랑 추천 간다. 해조 추천 가자. 가자. 1, 1, 2, 3, 4, 1. 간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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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느님, 예수님, 부처님, 더넌. 제발, 제발, 제발. 수녀님, 제발. 마리아님, 제발. 나왔습니까? 3, 2, 1. 아, 구름이 좋아. 괜찮아. 레드라벨이야, 레드라벨. 레드라벨이니까 바로 죽여. 바로 얘 하고 하면은 진짜 마지막 기회다. 가자. 제발. 아, 제발, 제발. 교불끼리 해서 교불이야. 야, 안되겠다. 니들 이제 다 죽을 때 된 것 같다. 죽여, 죽여. 뭔 상관이야. 죽여버려, 그냥. 다 죽여. 나 돈 아낄 거야. 이거에 원더벨이나 크리스탈이나 꽂아. 걔 쌉 가능, 오키. 자, 얘네 싸그리 몰살시켜 볼게요. 일단 다롱이 새끼가 제일 띠꺼우니까 다롱이랑 숲속 도리 갈게요. 다 죽여, 다 죽여. 네, 가려, 가려, 가려. 가끔 1살 스택 안 하는 것도 다이렉트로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레드라벨 나왔고요. 레드라벨. 매너 채팅 해주세요. 자, 간다. 진짜 간다. 이번엔 진짜 될 것 같은데. 갈게요. 이번에 뜬다. 1, 1, 2, 3, 4, 1. 오베론 가자! 자! 제발, 제발, 제발. 아, 내가 진짜 저 펫들 진짜 비싸게, 단종돼서 진짜 비싸게 산 펫들이었는데 얘네 갈았어요. 그니까 제발 비싸게 산 값 마지막으로 보여주고 가자.
お前は宿命の種族 D の一族だ。
아. 자, 첫 타. 한 새끼 어디 갔어? 됐다, 오케이. 라벤더 디어부터 가볼게요. 내기 안 해요, 내기 안 해요. 자, 핑핑이랑 라벤더 디어 콜라보레이션 들어가 볼게요. 제발, 진짜 제발. 핑핑이랑 라벤더 디어 콜라보 간다. 1, 1, 2, 3, 4, 1. 아, 진짜 이거 가려야 돼. 아, 제발, 제발 떴다. 오, 샤라랑 소리 개지렸다. 야, 떴다. 이거 오베론 떴다. 자, 오베론 3, 2, 1. 와.
샤라랑 소리부터 다르네. 야! 다 덤벼, 다 덤벼. 야, 가릴 필요도 없다, 이제. 가릴 필요가 없다고, 이것들아. 나와, 나와. 야, 피코 나와봐. 그렇지! 어? 잠깐만, 이렇게 되면. 아! 교환 불가잖아, 이거 두 개. 잠깐만. 티타니아 진짜 싼 거예요. 사갈 사람 사가세요. 자, 10초만 기다릴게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나이스! 그렇지. 교불 그냥 오베론 쳐 띄울 테니까 보라고, 임마. 알았지? 그래, 니들 돈 아니잖아. 왜 그래. 1, 1, 2, 3, 4, 1. 가자. 떴지? 오, 샤라랑 소리 15졌다. 야, 떴지? 떴지, 떴지, 떴지. 이제 또 방금 전까지 이런 병신하다가 또 와와 하고 있겠지. 3, 2, 1. 아. 자, 사타니아 나오면 진짜 그만둔다, 메이플. 자, 간다. 얘가 교환 가능. 자, 우리 퐁퐁이를 죽일게요. 얘를 강화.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 놓쳤다. 이거 한번 꺼야 돼. 다시 해야 돼. 그냥 해. 떴냐? 아, 제발 오베론 피코, 오베론 피코. 샤라랑 소리 지렸는데 지금. 오베론 피코, 오베론 피코 제발 나왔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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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1.
아이고 바보냐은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해용 받아라야. 원키 해외 이제 해조가 나 안 미워하겠지? 아이고 하하잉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해용 받아라야. 아이고 헤이레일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해용 받아라야. 키키키키키키키키 해조야 간만에 웃는다. 키키키키키키키.
알았냐? 야! 이게 나야, 이것들아!
아이고 로즈님 별풍선 4개 감사해용 받아라야.
어? 스라벨, 스라벨, 마라벨 봤냐? 개nice. 와, 오베론 바로, 바로 뒤통수 후려주시고, 개레전드.
아이고 월멸님 별풍선 1개 감사해용 받아라야.
야, 우리 베로니 형님 어디 가셨습니까?
말도 안 되는구만.
어디 가셨어요, 베로니 형?
아이고 로즈님 별풍선 4개 감사해용.
받아라야.
베로니 형 어디 계시죠? 그렇지, 우리 조타니아랑 베로니 형님 나란히 계시고, 이제 피코 남았다. 피코 91억 8천. 아, 이 야비한 새끼. 내가 산다니까 얘보다 한 1,000만원 싸게 하는 거 봐. 이거 봐. 이 야비한 거. 내가 봤을 때 아까 나한테 교환 걸었던 그 새끼야. 너 거 안 사. 나 이거 살 거야. 꿈도 꾸지 마, 이 새끼야. 자, 저는 남자답게 92억 사겠습니다. 자, 이제 피코까지 하면은 레전드죠. 이거 순서대로 껴줘야 돼. 나 또 이거 강박증이 있어서 이 써져 있는 순서대로 껴줘야 돼. 오베론부터지. 오베론, 티타니아, 피코, 레전드다. 와, 사냥 한번 해보자, 여러분들. 마라벨 펫 다 꼈으니까 루나 크리스탈 페어리 하우스로 놀러와. 여행자님 안녕하세요. 옆에 그 귀여운 요정은 누구인가요? 달빛의 기운을 받아 태어난 아이들이, 아름다운 아이들이 있대요. 도정님이 아니었으면 실제로 보지도 못했대요. 혀가 긴 것들은 사기꾼입니다. 자, 볼게요. 루나 페어리 하우스로 놀러와. 와, 도정님 고맙습니다. 행복한 순간이에요. 페어리 하우스. 야, 그러니까 마라벨 1기도 결국엔 질러야 된다는 거지. 킹은가지님 교환 오셨다고? 설마. 나 진짜 지금 감동받을란다. 루나 스킬. 와, 내 이럴 줄 알았다, 진짜로. 이거 몇십억 아니야? 와, 킹은 가디님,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세상에, 와, 고맙습니다, 진짜. 잘 쓰겠습니다. 그저 킹, 감사합니다. 한번 보자. 껴보자. 와, 어떻게 되냐, 이거 이미지가. 오베론이 껴지겠지? 빛가루 날려요? 자, 루나 크리스탈 아, 그러네. 반짝이가 껴지네. 오케이. 그러네. 반짝이가 생기네, 반짝이가. 아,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아, 인정. 인정합니다. 빛가루 16,000원 아니에요. 이거 존나 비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진짜 개비싸요. 아니, 이거 직접 뽑아서 주신 거 아니야? 한 번 교환 가능 아니야, 이거? 와. 왔으니까 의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직샷. 오, 펫들이 저기다가, 그럼 펫을 바꿔 끼면 어떻게 되나 보자. 펫을 한번 바꿔 껴볼게요. 아, 오, 디테일. 그 펫이 아닌 사람이 끼면은 펫들이 위에 안 얹어져 있어요. 얹어져 있지 않아요. 오, 오, 디테일 오졌다. 자, 룬까. 이제 여러분들 자석 펫, 3자석 펫 하면은 이 개자석 펫이 어떻게 되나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자. 와, 자석 버그 지리게 쓴다, 지금. 자석 버그 개 쓴다. 하고, 와, 자석 버그, 와. 야, 이거 매회 가회 무조건 맞춰야 된다, 진짜로.
자석버그 15 졌고요. 와, 야, 이거 이제 돈을 못 먹을 수가 없다. 돈이 그냥 아예 빨려 들여오는데, 아예? 전부 다? 너무 사기인데, 이거? 실화입니까, 진짜? 이렇게까지 하셔야 됩니까? 이거 실수겠죠? 20억으로 아직 안 바꾸셨겠죠? 20억, 이게 안 바뀌면 실수가 아니란 걸로 간주하고 그냥 저도 안 살게요. 그리고 방종할게요, 그냥. 아, 방종이란다. 녹화 종료. 자, 딱 10초만 기다려볼게요. 10, 9, 8, 7, 6, 5, 4, 3, 2, 1.